한번 그 구독과 좋아요와 알림을 눌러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왜? 우리 Happy New Year란 말이야.
아빠 씻고 올게.
2024, 2024, 2024. 6살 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밖에 빠방 소리 난다. 그치? 밖에 빠방빠방 터뜨린다.
근데 여기서는 안 보여.
우리도 보고 싶은데.
다운타운에 하나 봐. 엄마?
응?
다운타운에 하나 봐.
아니 근처에서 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아, 나 여기서 진짜 보고 싶어.
우리 이제 이사해야 돼.
에이!
<laughs> 또 이사해야 돼. 최종 이사를 하는 날이에요. 이제 남은 큰 가구 옮기고 그 다음에 저쪽 집에 짐 정리하면 끝! 엄마 옷을 다 저 집에 아빠가 갖다 놔서 잠옷 입고 가야 돼. <laughs> 잠옷 입고 가야 돼!
어떡해!
우리 차 타고 저 집에 가서 신비 옷을 정리하자, 신비야.
<laughs> 나는 뭐 하냐고 기다리는 동안.
정리해야지.
뭐야?
이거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이거 우리 거. 나머지는 다 furnished 된 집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우리 게 아닙니다. 이것도 우리 게 아니에요. 이것도 우리 게 아니에요. 우리 거는 저것뿐이에요. <laughs> 신비 가구밖에 없어, 우리 거는. 진짜 생각보다 짐이, 이 작은 집에서 짐이 <laughs> 한국에서 대체 얼마나 들고 온 거야? 여기도 다 우리 짐, 짐, 짐. 지금 한 절반 정도 옮긴 상태인데도 절반도 안 옮긴 것 같아. 한 3분의 1 정도 옮긴 상태여서 짐이 엄청 많네요. 짐. 가구는 다 우리 게 아니지만 오늘 이걸 다 끝낼 겁니다.
일단은 사장님 차 빌려가지고 오빠 가게 사장님 차로 가구는 옮기기로 했어요.
찍지 마!
Hi.
Hi.
오늘의 이삿짐 짐꾼. 선호 오빠 차 가지러 갔어. 이제 진짜 안녕. Goodbye goodbye.
엄마가 <laughs>
왜?
카시트를 안 준다고?
응. 그게 그렇게 웃기냐?
안 줄 것 같아.
신비야.
<laughs>
이사 가니까 어떠십니까?
그렇게 물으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laughs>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얘기하면 되죠? 그냥 그래? 그냥 그래?
근데 구독과 좋아요랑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laughs>
끝.
여기 봐봐. <laughs> 둘이 싸웠어?
이렇게
짐이랑 싸웠어.
아까
이따 7시에 집에, 이따 7시에 들어줘. 일단 7시에 저쪽 집에 가가지고 디포지션을 다 하고 오기로 했거든? 저기 밥 먹고 카페 같은 데 갔다가 집에 바로 가. 집에 들렸다가 바로 갈 테니. 짐 정리하고. 저기 다가놀 짐이랑 이런 것들 다 옮겨서 내가 오늘 자리 다 잡아놓을 테니까 자기가 잔짐들은 찾아 정리해.
지금 고수에 왔습니다. 또 뭐라고 해야 되는데?
유튜브에 나올 겁니다.
유튜브에 나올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면 돼?
아니야.
그럼 뭐 하면 돼?
아직이야. 끝내.
그럼 뭐 먹을 거예요?
가족들이랑 왔는데 엄마, 아빠, 그리고 다른 사람 삼촌. <laughs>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뭐 먹을 건지 얘기 안 해줘?
떡볶이를 먹을 겁니다. <laughs>
아, 고깃집에서 떡볶이 드세요?
여기 고깃집이 아니라 아닌데요.
고깃집인데 여기? 너는 로제 떡볶이, 엄마는 사골해장국이랑 간장게장 솥밥, 아빠는 갈비탕, 삼촌도 갈비탕.
물 더 주세요.
저거를 내 앞에다 놔야겠다.
그 해장국을 이쪽으로 가져와.
주문하신
오빠 이거.
음식 나왔습니다.
얘기해드릴까요?
나 콩나물 안 먹고 싶어.
아니, 아니다. 집에 가서 좀 정리하고 있어.
간다고 정리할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정리하라고.
<laughs>
이삿짐 내가 다 옮겼잖아, 지금. 어? 옷 정리도 다 해줬잖아.
지금 몇 시야?
5시 20분.
5시 20분? 오늘은 좀 해가 늦게 진 기분이다.
해가 점점 벌써 길어질 때가 됐나?
아니지 않아?
빨리 줘.
<laughs> 이신비! 좋냐? 내 남편한테 업혀 있으니까. 내 남편 품이 좀 따뜻하지?
아빠는 누가 안아주지?
내가.
못 먹었잖아.
업을 순 없지만 안아줄 순 있어.
안아줘요.
자기야, 우리 이제 이사 끝난 거야?
난 끝났는데 넌 안 끝났어.
왜?
넌 정리해야지.
정리 같이 하는 거잖아.
내가 정리 다 했잖아. 옮기는 것도 내가 다 옮기고.
아니야, 정리는 같이 해야지.
신비 춤춰줘. <laughs>
<laughs> 아, 이제 춥다, 날씨가. 왜 1월 1일 되니까 추워진 거지?
올해가 이례적으로 안 춥다는데?
<gasps> 그렇긴 한 것 같아. 휘슬러에 눈도 안 오잖아.
바빠서. 아, 진짜 작년만큼 눈 왔으면 끔찍하다고. 이사 못했어.
<laughs>
아, 끔찍한 게 아니라 진짜 이사 못했어.
여기 무슨 공원 산책로 같아.
사실은 남의 집 앞마당.
<laughs> 우리 올해는 좋은 일만 있을 거야.
맞아.
아, 무지개도 봤지?
맞아. 어제 무지개도 엄청 큰 거 2개나 봤잖아.
엄청 커.
어, 엄청 큰 무지개도 보고, 이사하는 날에 비도 안 오고.
이것 봐.
멋있다. 예쁘다.
토마토 있는 것처럼 닮았네.
뭐 있는 것도?
토마토.
토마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얼마나 많이 봤으면 저걸 다 알아.
<laughs> 바이바이. 인사해줘야지. 바이바이.
Will we stay the same?